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지금 성남지청에서 한창 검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이재명 대표는 의원 20여 명과 지지자 400여 명과 함께 요란하게 등장했습니다. 지지자들이 막 옆으로 달려들고 유튜브들이 몰리면서 소란스러운 분위기도 연출됐습니다. 그리고 준비해온 원고를 읽기도 했습니다. 자, 이게 지금 검찰에 조사받으러 오는 피의자의 모습인지 아니면 무슨 선거 캠페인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검찰 안에 들어간 이재명은 현실을 직시할 겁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는 티타임 없이 바로 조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오늘 조사를 받으면서 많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지금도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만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성남FC 후원금 의혹 하나입니다. 다만 이 건이 뇌물 의혹이기 때문에 유죄가 판정되면 굉장히 오랫동안 구치소에 있어야 합니다. 이것 말고도 상당히 많은 사건들이 있습니다. 당장 서울중앙지검은 대장동 의혹, 대선 경선자금 불법 의혹, 뭐 한두 개가 아닙니다. 지금 수원지검의 쌍방울 무슨 이 대북송금 의혹, 자, 이런 것들을 할 때마다 건건이 다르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은 서울중앙지검도 건마다 다르게 소환조사를 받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마다 민주당의 지도부들, 정청래, 고민정 다 힘내세요 대표님하고 따라 나올 겁니까? 오늘처럼? 국민들이 그걸 지켜보면서 야, 참 멋지다, 저 사람들 의리 있네 이렇게 생각하겠습니까? 범죄 혐의가 무슨 독립운동한 게 아닙니다. 뇌물 의혹입니다. 오늘 이재명의 이 초이스, 저는 대실패라고 봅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조응천 의원이 조목조목 이재명 대표를 박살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도 이렇게 해서는 이제 희망이 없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10개월째 민주당은 방탄 프레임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재명이 아무런 명분도 없이 자기가 살지도 않았던 인천 이 송영길 지역구에 보궐선거에 출마할 때부터 방탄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당대표에 나올 때도 방탄 이야기가 나왔고 결국은 방탄 방탄, 노웅래까지 방탄이 겹치면서 지금 민주당은 정말 부패한 정당 이미지가 굳어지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이재명 대표가 수원지검에 소환될 때 또 오고 서울중앙지검에 소환될 때 또 의원들이 나오고 이런 모습들이 계속 나오면 민주당은 그야말로 괴멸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지금 유민종 부장검사가 직접 나와서 지금 이재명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꽤 걸릴 거로 저는 봅니다. 자, 지금 검찰은 이 성남FC 후원금 수사는 다 끝났다고 합니다. 마지막 단계로 이재명 소환 조사만 하고 확인만 하는 작업입니다. 아마 부인하고 묵비권 행사하고 하겠죠. 그렇지만 시간이 흐를 겁니다. 자, 지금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1부 엄희준 부장검사, 반부패 수사 3부 강백신 부장검사, 대장동 위례 특혜 의혹과 20대 불법 대선자금 수수 의혹 수사를 각각 맡아 이재명 소환조사만을 남겨둔 상태입니다. 아마 서울중앙지검에는 한 세 번쯤 불려가겠군요. 자, 이것 말고도 수원지검의 변호사비 대납 의혹, 쌍방울 의혹 뭐 이런 것들 계속 아마 이재명은 소환될 겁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오늘처럼 계속 건마다 국회의원들 이번에 20명 가자, 내일은 뭐 30명 가자 이럴 겁니까? 자, 조응천 의원이 아주 칼 같은 논평을 했습니다. 이 당내에서 똘똘 뭉쳐야 된다 혹은 분리 대응해야 된다고 명확히 자기 입장을 밝히는 사람은 소수다. 그러면서 이런 가운데 거의 절대 다수가 현 상황을 굉장히 우려하면서 목소리를 안 내고 있다. 침묵하는 다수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왜 목소리를 안 내겠습니까? 이재명이 공천권을 쥐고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자, 지도부나 당직자들은 단일 대우이고 저나 몇몇 분들은 명확하게 분리대응을 말씀을 하시고 심지어 친명좌장 정성호 의원도 분리대응. 당과 개인은 이재명은 이재명 개인 비리 의혹은 본인이 책임져라. 왜 당이 나섰냐 지도부나 대변인이 이렇습니다. 그런데 실제 얘기를 나눠보면 양쪽에 공감하는 분들이 많지만 어쨌든 명시적으로 얘기를 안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다. 지금 민주당 의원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식물정당이 돼버렸습니다. 겁이 나서 말을 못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이재명 대표가 계양에 출마할 때부터 여당의 방탄 프레임이 작동이 돼서 약 10개월이 넘었다고 지적했습니다. 뭘 해도 방탄이다. 전부 방탄, 전부 방탄. 그러면 우리는 그때마다 또 단일대오 똘똘 뭉쳐서 계속 그렇게 해왔잖나.
그럼 지금 이 행위는 그 방탄 프레임을 더 공고히 해주는 거다. 지금 임시국회를 열어도 방탄, 뭘 해도 방탄. 그럼 그때마다 우리는 이거 방탄이 아니라고 알리바이를 대한다. 그런데 그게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지 않나. 노웅래 건도 부결시키고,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가 아무리 헛발질을 하고 여당이 지금 저렇게 전당대회 앞두고 참 볼썽사나운 일을 해도 그 과실이 우리에게 돌아오지 않는 것은 방탄 프레임에서 도저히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거다. 알리바이를 대해도 이제 믿지 않는다는 것. 오늘 이렇게 나가는 것도 저봐라 저봐라 라고 할 국민들께서 알리바이를 아무리 대봐야 이제는 점점 더 힘들어질 것이다. 아무튼 지금 이 분리대응을 주장하는 조응천의 말처럼 민주당은 민주라는 이름이 들어간 정당임에도 불구하고 할 말을 못하고 눈치만 보는 정당으로 전락했습니다. 이 개딸이라는 팬덤 정치에다가 지금 뭐 초선이지만 김남국이니 뭐 고민정이니 앞장서서 돌격대가 있고 김의겸 같이 막 거짓말 가짜뉴스를 해도 대변인 계속하고 있고 어쩌면 잘된 일인지도 모릅니다. 이재명이 건건이 이제 소환 조사를 받을 겁니다. 그때마다 국회의원들 왕창왕창 오십시오. 그러면 총선은 끝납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